동은 여의도 용산 15분대로 강남과 중구를 20, 30분대로 이동할 수 있어 직주근접이 뛰어난 서울의 핵심 입지입니다. 동측에는 완성되어가는 흑석동 재개발과 국평 입주권이 18억을 바라보고 있는 바로 위에 노량진 뉴타운과 함께 오늘 소개드릴 상도푸르지오 클라베뉴와 상도 14, 15 구역으로 서울 핵심 입지의 브랜드 타운으로 천지개벽이 기대됩니다. 오늘은 동작구 상도동의 대우건설에서 공급하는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의 선착순 분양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설명드리기 앞서서 해당 단지는 9월 최고 경쟁률 21대1의 준수한 경쟁률로 전타입 1순위 마감 후 미계약분에 한하여 선착순 줍줍 분양을 시작하는 단지로 청약통장 필요없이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셔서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조합원이 없는 서울 핵심지 1군 브랜드 아파트를 청약통장 쓰지 않고 분양받을 수 있는 드문 기회이니 필요하신 분은 끝까지 시청하시고 모델하우스로 임장 와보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는 100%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24시간 무료 대표번호 1800-9979로 전화하셔서 상담 및 방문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도 새벽이나 밤에도 24시간 방문